인간행동의 탐구와 개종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지 삼원소가 되겠습니다. 인지 삼원소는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형적인 세 가지 형태의 부정적인 생각을 말하는 것이죠. 즉, 자아, 세계와 미래에 관한 부정적인 생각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자동적인 경향이 있죠. 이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상호작용할 때 정상적인 인지적 과정을 방해하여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지각, 기억 및 문제 해결에 장애를 초래합니다. 인지 삼원소는 부정적인 삼 요소로 우울증이 있는 사람의 신념체계의 세 가지 주요 요소에 대한 비합리적이고 비판적인 견해가 됩니다. 삼원소에는 자동적이고 자발적이며 겉으로는 통제할 수 없는 부정적인 생각이 포함이 됩니다. 이 부정적인 사고 예를 다음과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아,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세계, 세상은 불공정한 곳이다. 미래, 나는 항상 실패할 것이다. 이러한 것이 부정적인 사고의 예가 되겠습니다. 부정적인 사고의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세계에 대해 부정적인 견해를 갖게 되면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갖게 되고 자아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갖게 됩니다. 결국 세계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는 미래에 대한 또는 자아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로 연결이 되는 경우를 부정적 사고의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론 벡은 인지적 편향과 부정적인 자기도식이 자아, 미래와 주변의 세계에 대한 부정적이고 비합리적인 시각을 유지한다고 주장을 했죠. 그는 또한 우울한 사람이 어린 시절의 경험에서 종종 부정적인 자기도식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 도식은 비판, 학대 또는 괴롭힘과 같은 부정적인 초기 경험에서 비롯될 수가 있습니다. 아론 벡은 부정적인 자기도식을 가진 사람들이 부정적인 방식으로 제시된 정보를 해석하여 인지적 왜곡을 야기할 수 있다고 제안을 하였죠. 우울증 환자의 경우 이러한 사고는 자동으로 발생하며 이것은 우울증의 증상이 됩니다. 부정적인 스키마에 기여할 수 있는 경험이 있습니다. 부모 또는 형제자매의 사망, 부모의 거부, 비판, 과도한 보호, 방치 또는 학대, 왕따 또는 동료 집단에서의 배제 등이 부정적인 스키마에 기여할 수 있는 경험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인지의 삼원소에 대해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인지적 관점의 평가에 관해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